그는 버려졌다. 모두가 끝이라고 했다. 하지만 천팔백육십일 일 만에 그는 다시 마운드에 섰다. 그리고 모두를 경악시켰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엘지 트윈스의 더그아웃은 싸늘한 침묵에 잠겨 있었다. 한 남자가 고개를 떨군 채 앉아 있었다. 그의 이름은 송은범. 천구백팔십사 년생, 한국 야구계에서 잔뼈 굵은 베테랑 우완 투수. 하지만 그에게 날아든 통보는 잔인했다. 방출. 그는 더 이상 엘지의 투수가 아니었다. 한때 에스케이 와이번스, 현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일 차 지명으로 화려하게 프로 생활을 시작했고 기아 타이거즈, 한화 이글스, 그리고 엘지 트윈스까지 수많은 팀을 거치며 마운드를 지켰던 남자. 팔십팔 승 구십오 패, 이십칠 세이브, 오십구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오오. 이 숫자들이 그의 커리어를 웅변하고 있었지만 삼십 대 후반의 나이와 최근 몇 년간의 부진은 그를 벼랑 끝으로 내몰았다. 방출 통보는 비수처럼 그의 심장을 꿰뚫었다. 야구 인생의 모든 것이었던 마운드를 더 이상 밟을 수 없다는 절망감. 그는 무엇을 해야 할까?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가장으로서 그의 어깨는 한없이 무거웠다. 그 순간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야구 예능 프로그램 최강야구의 트라이아웃 공고였다. 프로 무대에서 방출된 선수들이 다시 한번 야구의 꿈을 키우는 곳 일말의 희망을 안고 그는 주저없이 지원서를 제출했다. 하지만 최강야구의 문턱은 높았다. 그곳 역시 경쟁의 연속이었고 수많은 젊고 재능 있는 선수들 사이에서 그는 또다시 좌절을 맛봐야 했다. 그의 투구는 예전 같지 않았고 몸은 나이를 속일 수 없었다. 트라이아웃 탈락. 이제 정말 끝인가? 야구공을 잡고 마운드에 서는 그의 모습은 더 이상 볼 수 없는 것인가? 팬들은, 그의 가족은, 그리고 그 자신은 이제 송은범이라는 이름이 야구계에서 사라지는 것을 받아들여야만 하는가? 모두가 송은범의 야구 인생은 여기까지라고 생각했을 때 기적처럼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삼성 라이온즈였다. 선발과 불펜에서 전천후 투수로 활약했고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후반기 체력이 떨어진 불펜진에 새로운 힘을 불어넣음은 물론 젊은 투수들을 이끄는 멘토로서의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된다. 삼성 라이온즈는 송은범의 과거를, 그의 경험을, 그리고 그의 정신력을 믿었다. 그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기로 결정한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영입이 아니었다. 절망의 나락에서 다시 한번 희망을 잡은 송은범의 인간 승리이자 그의 야구 인생 이막의 서막이었다. 그는 자신을 믿어준 삼성 라이온즈에 보답하기 위해 이를 악물었다. 누구보다 일찍 훈련장에 나와 몸을 만들었고 젊은 선수들과 함께 구슬땀을 흘렸다. 그의 얼굴에는 다시금 야구에 대한 열정이 타올랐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 함평기아 챌린저스 필드 퓨처스리그 기아 타이거즈와의 원정 경기, 삼성 라이온즈의 선발 투수로 송은범의 이름이 호명되었다. 잠실 두산 베어스전 이후 무려 천팔백육십일 일 만에 선발 등판이었다. 천팔백육십일 일, 햇수로 오 년이 넘는 시간. 그 시간 동안 그는 야구와 멀어지기도 했고 절망의 시간을 보내기도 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리고 오늘 그는 다시 마운드에 섰다. 경기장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흘렀다. 관중석의 시선은 모두 송은범에게로 향했다. 과연 그가 천팔백육십일 일 만에 선발 등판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 세월의 흔적은 그를 무자비하게 할퀴었을까? 아니면 그는 여전히 건재함을 과시할 수 있을까? 일 회 초 마운드에 오른 송은범의 얼굴에는 비장함이 감돌았다. 첫 타자 박재현을 좌익수 뜬공으로 처리하며 산뜻하게 출발했다. 이어 정해원도 이 루 땅볼로 유도하며 아웃카운트 두 개를 손쉽게 잡았다. 박헌에게 볼넷을 내줬지만 다음 타자 이우성을 루킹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깔끔하게 일 회를 마무리했다. 그의 투구는 완벽에 가까웠다. 구속은 전성기 때보다 줄었지만 노련함과 제구력으로 타자들을 요리했다. 이 회 초 선두타자 박상준을 내야 땅볼로 처리한 송은범은 박민을 삼 루 땅볼로 잡아내며 또다시 아웃카운트 두 개를 잡아냈다. 이사 후 김재현에게 내야 안타를 허용했지만 한승택을 좌익수 파울플라이로 제압하며 이닝을 마쳤다. 그는 흔들림이 없었다. 마치 시간을 거스른 듯 그의 투구는 견고했다. 삼 회 초 송은범은 더욱 힘을 냈다. 장시현, 박재현, 정해원을 연이어 삼자범퇴로 돌려세우며 첫 완벽한 이닝을 만들어냈다. 그의 얼굴에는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혔지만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었다. 그의 투구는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았다. 타자들의 방망이는 허공을 갈랐고 공은 그의 뜻대로 움직였다. 사 회 초 그는 지친 기색 없이 다시 마운드에 올랐다. 박헌, 이우성, 박상준, 기아의 중심 타자들을 연이어 내야 땅볼로 돌려세우며 이닝을 마무리했다.
그의 투구는 완벽 그 자체였다. 사 이닝 일 피안타 일 볼넷 이 탈 삼진 무실점. 그는 일 대 영으로 앞선 오 회 홍원표에게 마운드를 넘겼다. 그의 임무는 완벽하게 수행되었다. 그날 경기 후 송은범의 이름은 다시금 야구 팬들의 입에 오르내렸다. 단순히 승패를 떠나 천팔백육십일 일 만에 선발 등판하여 무실점 역투를 펼쳤다는 사실 자체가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했다. 그는 방출의 아픔을 딛고 최강야구 트라이아웃 탈락의 좌절을 극복하며 다시 한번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냈다. 그의 야구 인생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 같았다. 화려한 시작, 기나긴 방황, 그리고 기적 같은 재기. 육백구십사 경기에 등판하며 수많은 승리와 패배를 경험했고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다섯 경기 무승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오공을 기록하며 여전히 건재함을 과시하고 있다. 그는 단순한 베테랑 투수가 아니었다. 그는 좌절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며 마침내 다시 일어선 불굴의 정신을 보여준 살아있는 전설이었다. 송은범의 이야기는 비단 야구 팬들에게만 감동을 주는 것은 아니다. 삶의 어느 순간 좌절의 벽에 부딪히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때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기억해야 할 것이다. 그의 투혼은 우리에게 묻는다. 당신은 당신의 꿈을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을 기다릴 수 있는가? 그리고 그 꿈을 위해 모든 것을 걸고 다시 일어설 용기가 있는가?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